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들켰어, 얘들아. 우리 들켰어. 아니, 원래 들켰어. 원래. 아니, 피즈 왜 니 멋대로 정글 동선을 정해. 앨리스는 무슨 죄야. 나는 또 무슨 죄고.
조선시대였으면 두 달에 한 번 강에서 몇 감았는데 하루에 2번?
그럼 원시시대는, 어?
퍼스트 블러드.
아, 야, 잠깐만. 아, 나 그건데? 아, 너도 실수했구나. 그럼 쌤쌤이지. 야, 이걸 안 거? 아, 이거 좀 에바 같은데? 아, 그렇지. 이게 나아, 차라리. 벌써라. 이걸 안 쓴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클릭 실수했어. 딴 건데. 아, 괜찮아. 나한테 앨리스가 있으니까. 와, 너무 훌륭하다, 진짜. 앨리스는 이래야 돼. 그냥 top 한번 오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냥 top만 파는 거야, 앨리스는. 제발 mid bottom 터져라. 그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상황이야. 아니 이건 좀 뇌절 아니야? 그냥 해도 돼. 그냥 와. 그냥 와. 아, 그냥 오라면 와. 아니, top dive 각은 top laner가 제일 잘 알아. 그냥 오라면 와라.
스포 카시한테 Q 박다가 궁 맞고 볼가 Q 맞고 죽음.
피즈 발걸음에 맞춰서 라인을 넣는 게 핵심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는 내 예상 밖인데 어떡하지? 여기다 쉔이 궁이 딱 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bottom 반반 가는 게 그렇게 힘드나? 이해할 수가 없네.
박 선생님도 지냈으면 팔렸을 듯 크크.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꼭 용 타이밍에 죽는 건 서폿이야. 어? 아니, 아니야. 이거 맞은 내가 잘못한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너무, 너무 많이 죽는데, 블라디한테? 나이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앨리스랑 같이 갔어야 됐나? 야, 이거 못 아니, 이거 못 잡은 거 크다. 심지어 나 죽었어. 아, 나 이거 잠깐만. 나 이거 잡을 수 있나? 스턴 빗나가면 내가 죽거든? 아, 여기 자르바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한타 한 번만 비벼보고.
이건 실력 차이였다. 인정하자 트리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나 누가 좀 막아주라. 나 안 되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아니야. 이렐로 이렇게 크면 캐리각이 안 나오고 랩차가 나야 돼, 무조건. 이거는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쉔궁 있어, 쉔궁 있어. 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피즈가 bottom에 있으면 안 되는데? 또, 어? 아니, 오브젝트 전에 항상 잘리는 게 서폿이야. 아니, 본인도 무서워서 시야 먹으러 못 가는데 말이야. 아니, 확인 좀 해주세요, 제발.
적을 처치. 전장의 화신.
아니야, 우리 주제 바로는 에바야. 아니, 진이잖아, 진! 주제를 알아야지, 어? 아니, 카시템이 이런데 어떻게 들어가요? 기인도 못 따. 여기서 못 뒤집으면 게임 진다. 지금 내가 제일 셀 때다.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긴 하자, 얘들아. 이거 어때?
준비 운동
아, 못 눌렀어. 아니, 왜? 아니, 다 어디 갔어? 아니야. 방금 걸었어야 됐어. 왜냐면은 얘네 4용이잖아. 무조건 해야 되는 자리였어. 아, 이거 절대 안 돼.
켜져.
안 된다, 이거는. 네. 풀이 없어. 풀! 아니, 아이디를 그렇게 했다고 진짜 캐리야 머리카락만큼 하면 어떡하냐고. 아, 그 헤어가 아니네, 진짜. 아니, 어떻게 해달라고. 아니, 나 궁 쓰고 그냥 들어가면 죽어, 무조건. 이거 잡을만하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이씨, 괴물 아니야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야, 얘가 더 괴물이야. 아니 씨, 야, 장난하냐고. 잡아줘, 부탁이야 진짜. 아니 이건 진짜 너무하네. 추가 공격력 22에 주문력 13.5, 추가 체력 2.75. 아니 이 중에 하나 고르는 것도 아니고. 이거 장로인가? 아, 그렇네. 나 이것 좀 뽑아보자. 이거 뽑아오면 이길 수도 없어. 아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아니야, 그냥 지금 걸어야 되지 않을까? 블라디가 오기 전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그냥 막아야 돼. 피즈 저기 포지션부터가 못 막는 포지션이야. 아, 맞다. 이거 안 되지. 와 진짜 야, 현대미술급이네. 계속 보게 돼.
억제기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애쉬가 말파이트 치는 거? 아니 나는 top 이겼으니까 됐어. 그거면 된 거야.